안녕하십니까. 이시형티비의 이시형입니다. 지난 연휴 때 섬마을에 갔더니 내가 아주 아끼는 후배가 작은 메모를 하나 남겨놨더라고요. 자기가 고독병이다 이렇게 <laughs> 이야기했어요. 고독병이라 그런 병도 있나. 그러나 이 친구는 평소에 상당히 그 감상적이고 감성적인 이런 측면이 많아요. 홍콩에 섬유 수출 사업을 한다고 떠났습니다. 실제로 이 친구는 뭐 누굴 돌봐줄 사람도 없고 혼자입니다, 거의. 그래서 저는 정말 나는 국제 집시라 제가 만날 별명을 그렇게 지어서 부르는데, 이 친구 이야기를 따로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사연은 바로 이 고독병이라는 이 문제입니다. 여러분 알다시피 고독하다는 게 이게 참 간단하지가 않습니다. 고독병이라는 말을 이 친구가 처음 하긴 했지만, 근데 이 고독이라는 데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좀 더, 어, 우리가 한번 펼쳐볼 필요가 있겠다, 이런 생각에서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끄집어낸 겁니다. 근데 우리가요, 고독이라 그러면 사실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. 이제 하나는 소위 이제 이 고독하다, 외롭다, 어, 외롭다는 사람들입니다. 이런 사람들은 에, 가령 뭐 일요일, 어, 하숙방에 누워 있는데 누구도 전화도 안 온다. 어, 그러면 외롭죠, 사실은요. 그거를 이제 영어에서는 loneliness, 나는 외로운 사람이다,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그것은 뭐 대개 누구나 다 한 번씩은 경험을 해보는 뭐 그런 가벼운 의미의 고독이다. 그런데 또 이 고독력이라는 말도 있습니다. 고독병이라는 것도 이 친구가 쓴 말이지만, 저는 이 고독력이라는 말, 고독할 수 있는 힘입니다. 어, 그러니까 혼자서도 견딜 수 있는, 혼자서도 잘 지낼 수 있는, 오히려 혼자이기 때문에 힘이 더 세지는, 그래서 혼자 시간이 그렇게 소중한 시간으로 이렇게 간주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저도 사실은 그 중에 한 사람인지도 모르겠습니다. 저도 이거 책을 쓴다든가 뭔가를 내가 깊이 생각을 할 때는 저는 혼자입니다. 어딘가 누구도 모르게, 아무도 모르는 곳에 혼자 가서 며칠을 셉니다.
저는 그렇게 되면은 대개 이제 책을 한 권씩 쓰게 됩니다. 또 거짓말 같죠. 정말 한 지금도 저는 한 일주일만 어, 어디 자취 없이 사라지면은 책이 한 권 돼서 나오는 겁니다. 그게 뭐냐면은 정말 그때는 어느 유혹에 빠지지도 않고 또 계절이 바뀐다고 막 너무 감상적으로 되지도 않고 뭐 오직 내 정신은 정말 책을 쓰는 여기만 다 쏟겨 있는 이런 것들입니다. 그러니까 이런 그 참 이 고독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어 영어에서는 이거를 solitude다. 어 그게 혼자 있는 그런 아주 외톨이라다. 어 그러나 이 고독력이라는 것은 이제 고독감과는 전혀 차원이 다릅니다. 이 고독은 어떻게 보면은 병일 수도 있습니다. 이 세상 누구도 나를 위하는 사람이 없다. 어, 내가 나를 이해하는 사람이 없고 나를 도와줄 사람도 없다. 음, 뭐 마누라도 필요 없고 엄마도 뭐 심지어 하느님도 필요 없다. 이제 그런 것은 심각한 정말 고독병이 아닌가 저는 생각하는데, 저는 이 친구는 그러한 성격 같지는 않습니다. 제가 이 친구를 뭐 몇십 년을 알고 왔으니까 저는 그런 걱정은 하지는 않습니다. 그래요. 대개 이제 고독한 사람은 우울증에 빠집니다. 물론 이제 고독력하고는 조금은 다릅니다. 소위 고독감, loneliness. 이것은 실제로 우울증에 참 잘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. 또 실제로 우울한 사람들은 고독합니다. 우울한 사람들이 이 사람 저 사람 만나고 그러지 않잖아요. 이 우울한 사람들은 대체로 상당히 그 사람을 만나도 이게 선별적입니다. 아무나 만나지 않아요. 가령 뭐 내가 좀 싱거운 사람은 아무 만나서 이야기를 하지만 이 우울한 사람들은 좀 별난 사람들입니다. 그리고 또 되게 고독하다는 사람들이 대체로 그래요. 이게 상당히 사람을 까다롭게 어떤 의미에서는 평가를 합니다. 이제 그래서 이 사람들이 외로울 수밖에 없는 겁니다. 이렇게 외롭다는 것은 그런 의미에서는 우울증하고는 굉장히 상통되는 그런 의미다. 우울에 시달려서 내가 정말 엉뚱한 생각을 할 때는 그 생각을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니까 혼자 있을 수 있는 힘도 우리는 있어야 됩니다. 대개 이제 이 여성분들은 혼자 있을 수 있는 힘이 남성분들에 비해서 좀 약합니다. 아, 그것은, 어, 뭐 여성의 원래 그 본성적으로 여성은 누구와 함께 있어야 되고, 그래서 여성들은 참 친하고 또 잘 지냅니다. 예, 남자들은 상당히 개성적이에요. 그런 의미에서. 그런 의미에서는 뭐 혼자 삐치기도 하고, 어, 그런 <laughs> 것이 남자들의 또 본성이기도 하지만, 그러나 그것은 조금 의미가 이제 다릅니다. 가령 작가라든가 예술가라든가 혹은 또 뭐 조각을 한다든가, 이거는요 정말 보통 이 힘이 없이는 되지가 않습니다. 그야말로 고독력이 강한 사람들입니다. 몇 날 며칠을, 뭐 심지어는 몇 년을 정말 그 작품에 매달려서라도 흔들리지 않는 이런 사람, 이런 사람이 정말 대작을, 정말 명작을 남길 수 있죠. 그렇게 어떻게 보면 참 인간은 큰 일을 하려면은 고독력이 강해야 됩니다. 고독력이 강해야지 큰 일을 해낼 수가 있습니다. 그러지 않고는 작은 일이 흔들린다든가, 아, 밖에 뭐 친구가 왔으니까 또 놀러 나간다든가, 또 뭐 어디 뭐 영화가 좋으니까 그 영화 보러 간다든가, 이렇게 흐트러져서는 그것은 고독력이라고 이야기하기는 어렵습니다. 실제로 이 작가들 보면 말이죠. 완전히 거기에 빠져들어가는 겁니다. 저는 이제 한번 그 박범신 작가가 이 등산하면서 어, 졸라체라는 봉을 올라간 둘이가 조난당해서 살아나온 그 이야기를 썼습니다. 근데 그 기자가 이렇게 물어요. <clears throat> 당신은 정말 때로는 무슨 일을 하는데 목숨을 거는 적이 있느냐? 그랬더니 이 작가는 아주 뭐 자신 있게 마치 기다린 듯이 저는 이 작품을 위해서 목숨을 겁니다. 야, 그래. 저런 것이 바로 고독력이고 이 작가의 힘이다. 여러분, 얼른 생각하면 작가들은 힘이 없어 보이지만 사실은 그런 의미에서는 굉장한 고독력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뭐 이런 사람은 그렇다고 평생을 뭐 혼자 있는 것도 아닙니다. 이제 그 기간이 끝나고 나면은 또 언제 또 그랬냐 듯이 친구들하고 울리고 술도 마시고 또 그러면서 그렇게 여럿이하고도 즐거울 수 있고 또 혼자서도 즐거울 수 있는 이런 사람이 정말 앞으로는 필요하지 않을까. 그래서 우리가 이 고독력을 키워야 되는 것도 저는 굉장히 중요한, 요즘 그러지 않아도 우리는 거의 독신 육백만 시대를 맞고 있습니다. 혼자 사는 사람이 육백만입니다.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야말로 이 고독을 잘 이겨낼 수 있는 이런 혼자인 시간을, 그게 고독감이든 고독력이든 이런 걸 잘 이겨낼 수 있는 평소의 실력을 정말 길러놔야 되겠다. 그러지 않고 저는 요즘 가끔 우리가 한국이 세계에서 자살률이 제일 높습니다. 이게 벌써는 뭐 지난 십 년 동안을 계속 그런데 그것도 우리에게는 뭔가 이 고독력이 혼자 있을 수 있는 힘이 약해서 그런 건 아닌가. 여러분, 사람이 죽을 때는 정말 내 혼자다 하는 생각이 들 때는 사람이 죽게 돼 있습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이 성욕, 본, 어, 식욕 다음에 강력한 것이 군집욕입니다. 그러니까 이 군집욕이 충족되지 못한 상태가 고독이죠.
그러나 그거를 내가 창조적인 힘으로 승화를 시키느냐, 그렇지 않으면은 굉장히 정말 참 인생을 부정적으로 회의적으로 이렇게 보는 쪽으로 가느냐에 따라서 이 사람이 정말 생산성이라든가 이 사람의 인생의 행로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다 하는 것도 우리가 이해를 하셔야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이 고독이라는 이 문제는 정말 요즘처럼 이렇게 어, 겨울이 깊으면은 누구나 다 좀 외롭기도 하고 쓸쓸하기도 하고 뭐 그 정도까지는 정상이다, 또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제가 이번 시간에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